명암 잡아보세요. 그러면은 어디서 어디까지, 이거는 뭐 사진이라도 있으니까 그래도 조금 하시지만 어디서 어디까지 어두워야 되는지 모르니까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이거 덕지 덕지 덕지. 아, 어, 명암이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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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아? 이러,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이렇게? 아, 아닌 것 같은데? 음, 어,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인가? 아니면 밝은 게 이 정도인가? 음, 대충 나온 것 같아. 자, 넘어가고 이렇게 그렸어요. 본인도 본인이 그려놓고 이게 뭔지 몰라. 그냥 땡겨보고 뭔가, 뭔가 그래도 나, 자기 눈에서 나쁘지 않으니까 그냥 넘어가 버려요. 그리고 다음에 그릴 때 똑같이 또 그리죠. 아, 이 정도인가? 여기 이렇게 그렸었나? 어떻게 그렸었지? 어, 어떻게 그렸었지? 계속. 완전 회피형, 회피형 명암이에요. 이게 회피형 명암. 내가 뭘 그리는지 모르는데 일단 걸릴 때까지 해보겠다 이런. 그래서 단순화 연습하실 때는 그냥 나누세요. 정확하게. 경계 정확하게 나누세요. 정확히 어디까지 어떤 명도가 나와야 되는지, 어떤 명, 정확하게 했으면은 이거를 부드럽게 혹은 덕지덕지 안 해도 충분히 느낌 다 나옵니다. 해서 당겨봤는데 느낌이 이상하다. 그러면은 위치 자체를 제대로 파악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이제 빛 강의하고 같이 보셔야 이해가 더 잘 될 거고요.